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트로 찍다가 허리를 다친 위험한 곱등이입니다. 이번 12월에 덱빌드팩 제네시스 임팩터즈가 발매를 했습니다. 여태까지 유희왕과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 일러스트가 나왔기 때문에 그걸 노리고 짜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는 덱을 짜는 것보다는 카드 자체를 얻고 싶은 마음이 커서 한번 이블 트윈의 덱소스를 모아보고자 합니다. 한 팩에 1,000원, 한 팩에 15팩, 기존 덱빌드팩과 동일하고요. 슈퍼 레어 카드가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슈퍼 레어 카드에서 얼마나 팩이 잘 나왔냐가 갈릴 것 같은데 한번 세 박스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리뷰는 굉장히 이블 트윈의 편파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덱빌드팩 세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박스는 먼저 가볍게 이블 트윈만 볼 겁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기스토스, 마기스토스네요. 마기스토스의 경우는 예전에 있던 카드군의 리지 시절을 조금 가져온 듯한 카드군이긴 한데 성능이 좀 가장 좀 안 좋다고 여겨지는 좀 카드군이에요. 보면은 이제 좀 카드 캐릭터보다는 예전에 있던 그 이전에 나왔던 카드들의 연관성이 많이 보이는 카드들이 많습니다. 라이브 트윈 릴라. 기본적으로 이블 트윈의 구성 카드가 되는 카드죠. 키스킬이란 카드가 이제 같이 있을 때 릴라 효과도 뭐 발동이 된다든가 이런 효과인데, 일단은 500 라이프를 지불해야지 상대편이 공격 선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도네를 해라.
리일라 때릴게요.
도네를 해야 공격을 할 수 있다.
주세요.
유튜버의 금전적인 문제에 대한 실제적인 문제를 지적하는 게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테오르기아 마기스토스 이블 트윈 프레전트. 안에는 하와 아저씨가 들어있다는 그런 설정이 아니라 실제로 이런 캐릭터들이 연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튜버죠, 버튜버. 자, 이제 키스킬이나 라일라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에 자신의 그 안면 표시에 라일라나 키스킬 몬스터랑 상대의 몬스터 두 장을 바꾼다든가 컨트롤을, 그리고 이제 상대 필드에 세트된 마법 함정을 주인의 덱으로 되돌리거나 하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쓸만한 효과라고 생각이 돼요. 어리석은 중장, 의식 때문에 나온 겁니다. 야, 마기스토스가 이런 경우, 이제 크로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알레이스터의 좀 어린 시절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효과는 좀 많이 달라요. 넘어가겠습니다. 드라이트론의 경우는 의식 카드군인데 공격력으로 약간 의식을 한다고 하는, 지금은 뭐 1.5 티어에서 2 티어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해요. 강력하다는 얘기죠. 야, 마기스토스.
자, 쓱쓱 넘기겠습니다. 드라이트론, 사이버스 가제트. 이제 이블 트윈의 경우는 그 라이브 트윈이 사이버스 족이기 때문에 또 사이버스 가제트 투입해가지고 같이 상영하면 좋다는 장점이 있죠. 드라이트론 노바, 테오르기어 마기스토스, 드라이트론의 야, 너무 좋아. 야, 이블 트윈, 키스킬, 릴라, 이제 두 버튜버가 같이 있는 일러스트인데, 실제로 효과도 자신 필드에 링크 몬스터 두 장을 릴리즈하고 이제 패묘지를 특수하나 하는데 또 릴라, 키스킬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상대는 자신 필드 카드가 3장 이상일 경우에 2장까지 되도록 이제 보내야 하고요. 되게 특이한 효과죠. 그리고 자신의 묘지에 킬 몬스터 및 릴라 몬스터가 존재하는 한 공격력 수비력 2200 올라가서 4400이 된다는 매우 강력한 타점의 카드입니다. 일러스트 자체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이거 보통은 한 장 쓰지만 또 세 장 다 이렇게 갖춰서 넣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선도이처럼 좀 다른 마법 카드나 링크 몬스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카드는 더 나오면 저희 소장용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쁘니까. 경류장도 나오네요. 드라이트론 노바, 사이버스 가제트, 벤텐도 나와. 의식이라서 그렇죠. 마기스토스, 이멀전시, 이멀전시 사이버로 나오네요. 이제 사이버가 이제 컬렉션 팩인가 collector's pack이었나 아마 작년인가에 나왔었는데 이게 잘 안 나왔었죠. 그래서 사이버 덱에 거의 필수였는데 좀 가격이 있었던 것 같은데 노멀 제록돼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400원이에요. 드라이트론 이클립스, 해트리커, 트로이메어 그리폰, 이블 트윈 프레젠트, 이블 트윈 프레젠트 아까 나왔었죠. 벤텐, 아스테리즘, 드라이트론, 라이브 트윈 채널. 이거는 이제 딱 봐도 유튜브죠. 보면은 이제 썸네일 들어가 있고, 밑에는 뭐 얘네들 뭐 코스프레인가? 뭐 희생양 코스프레도 하고 뭐 유령도끼랑 하루라도 있고 뭐 그런데 굉장히 보기 좋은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뭐 수익이 꽤 많이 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필드 마법인 만큼 효과도 굉장히 출중한데요. 공격 선언 시에 릴라나 키스킬 몬스터 릴 하면은 공격 무효가 되기도 하고요. 자신 상대 end phase에 자신 묘지에 키스킬 몬스터 혹은 릴리 몬스터를 덱으로 되돌리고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없다면 패로 넣을 수도 있는 좋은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일러스트를 가진 카드네요. 마기스토스 드래곤 바흐람, 관심이 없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기스토스 마스터 엔디미온. 이 카드는 딱 봐도 이제 엔디미온에서 나왔던 카드 중 한 카드인 것 같은데 이 카드도 뭐 효과랑 원본이랑은 좀 많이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자세한 건 나무위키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트론, 트립스 마기스토스, 채널 하나 더 나오고, 드라이트론 이렇게 나왔고, 나머지 팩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슈퍼 레어가 중요한 거지 이제 시크릿 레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크릿 레어 하나 나오면은 충분히 잘 먹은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슈퍼 레어에서 잘 나와야 하는 거거든요. 라이브트윈 릴라. 근데 왜 키스킬은 안 나오냐? 이블 트윈 챌린지. 요것도 그냥 함정 카드고요. 자신 이제 키스킬 몬스터 혹은 릴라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고 특수소환한다. 이후에 링크 소재로서 링크 소환할 수 있는데, 싱크로에는 긴급 동조 같은 효과네요. 링크판으로 뭐 이런 유의 카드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지명자도 3장을 쓸 수 없는 상황이라서 일단 효과에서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뭐 3장까지는 넣기는 어려운 카드 같아요. 벤텐, 사이버스 가제트, 드라이트론, 그리고 드라이트론 많이 나오네. 드라이트론, 체인린지, 드라이트론 바쁘니 이건 뭐야? 필드, 얘도 필드 마법이네. 나무위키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얘네는 이쁘지 않잖아요. 세긴 한데. 드라이트론, 릴라. 키스킬은 언제 나오는 거야? 이지게임? 이거 안 나왔던 카드죠. 지속함정. 자신 필드 키스킬 몬스터 또는 릴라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턴 종료까지 릴리즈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릴리즈한 몬스터의 원래 공격력만큼 올린다. 필드의 카드를 파괴하는 마법 함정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그 효과를 무료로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네요. 이것도 핵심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 이것도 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또 의식 마법이네요. 드라이트론이 의식 컨텐츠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합계로 의식 소환을 하는 거라서 굉장히 특이합니다. 근데 이러면은 그 라이브 트윈 그거는 안 나오는 건가? 사이버스 가제트, 드라이트론 이클립스, 드라이트론. 이 이블 트윈이 마기스토스 플레임 벨 생각나네요. 얘도 이제 플레임 벨 카드군에서 좀 누군가의 리지스를 가져온 게 아닐까. 근데 키스킬 릴라 링크 몬스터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마기스토스. 오, 이것도 이쁘다. 마기스토스, 베르, 산드리옹. 얘는 이제 마스터 베르? 마스터 베르가 이건 큰 모습인데 이게 리즈 시절인가? 아무튼 뭐 저 마스터 베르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마스터 베르 큰 모습인가? 뭐 리즈 시절이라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쁘니까 이거는 킵하겠습니다. 이쁘면 됐지. 드라이트론 유성군, 이클립스, 해트리커, 드라이트론 루타, 드라이트론 L, 해트리커, 해트리커도 있네. 드라이트론 뭐 릴라. 아니 키스킬 언제 나오냐고. 진짜. 마기스토스 가디스 니나루루. 얘는 이제 골렘 아루르인가? 똑같은 애 있습니다. 무슨 골렘 아루르였는데 속상이네 약간. 본프롬 드라코니스. 어? 키스킬 어딨어? 키스킬 하나도 안 나왔다고?
세상에. 와, 이게, 와, 이블 트윈에서 기블티 이거 한 장 나왔어. 어우. 제 이번 거는 좀 잘 안 나왔어요. 예, 마기스토스 마스터 엔디미온. 릴라 키스킬 어디 갔냐고. 키스킬 없다고. 마기스토스. 이거 약간 소환마술 같은 느낌이네요. 아이브트윈 채널. 이머전시 사이버 패럴렐. 좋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릴라, 또 릴라. 키스킬 어디 있냐고. 그것도 노멀이거든요. 키스킬도 슈퍼 레어도 아니고. 키스킬 하나도 없어요. 드로미어 그리폰도 나오고 드라이폰 노바도 나오고 엔디미온 챌린지. 야씨, 뭔데 이건. 트라이트론, 메테오니스. 이건 뭐라고 읽는 거야? 이퀄 드라? 드라이트론 마이너스 메테오니스는 드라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십시오. 왜 이런 그 문과라서 왜 이런지 몰라요. 뭐야? 뭐 찍혔네. 잘못 들어갔나봐요. 엔디미온, 드라이트론 L, 스위스 마기스토스, 프레젠트. 아니, 키스킬 하나도 안 나와? 키스킬은 해트리커도 나오는데. 마기스토스. 아, 드디어 <laughs> 한 통 반 만에 라이브 트윈 키스킬이 나왔습니다. 이제 하나 나왔네요. 그럴 수도 있지. 링크 몬스터. 이블 트윈 릴라. 얘는 또 라이브 트윈에서 이블 트윈으로 바뀝니다. 이빌 트윈이죠. 릴라. 릴라 몬스터를 포함하는 몬스터 두 장이고요. 그래서 링크는 두 개 이렇게 해서 뽑기 편하도록 링크 마커는 아주 좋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필드에 키스킬 몬스터가 존재하고 이 카드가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고요. 자신 필드에 키스킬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자신 상대 main phase에 묘지에서 키스킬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특수소환을 하고 악마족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존에서 특수소환할 수 없는 제약을 갖게 됩니다. 다행히도 하나 나왔네요. 릴라의 경우는 키스킬이랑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일단은 릴라 몬스터를 포함하는 몬스터 두 장이기 때문에 일단 키스킬과 릴라는 이제 같이 나오면서 순환을 해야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서로가 또 서로를 불러내고 또 서로가 있었을 때 특수환되면 또 효과를 발동하는 효과가 있어서 이거 잘 조정해서 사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와 별개로 이제 일러스트가 굉장히 아름답게 뽑혔는데 이제 릴라가 이제 버튜버가 오른쪽이고 버튜버가 오른쪽이고 이제 얘는 이제 현실이죠. 저는 그 유튜버 쪽이 버튜버 쪽, 저는 버튜버 쪽이 더 취향인 것 같습니다. 귀엽잖아요. 릴라 한 장 이렇게 세 장까지는 안 쓰고 한 두 장 정도 사용하고 나머지는 사이버스 쪽 이런 거로 같이 채우는 것 같습니다.
마기스토스 그리모어 크로울리. 아, 이름 발음하기 어려워. 여기 이렇게 뭔가 <laughs> 찍힌 자국 있네요. 다행히. 아, 릴라 하나 더. 아, 마기스토스, 프리스티나 마기스토스, 이멀전시 사이버, 사이버 하나 더 추가. 아스테드론, 얘도 사이버 드래곤 좀 애매할 때 쓰던 애였는데 다소 특이한 컨셉의 카드군입니다. 이제 엑시즈 소환할 때 레벨 4였기도 하고 특수소환 잘 돼서 좀 제가 예전에 소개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효과 자체는 무난무난하고 엑시즈에 좋은 효과입니다. 세인트 와이스. 오! 드디어 마법카드. 아, 라이브 트윈 엔트런스. 아, 이것도 약간 구독비, 친구비 내라는 소린가? 아, 아무튼 이제 패를 한 장 버리고 덱에서 키스킬 몬스터 또는 릴라 몬스터를 한 장을 특수소환하고요. 이 카드의 발동 후에 자신은 턴 종료시까지 이빌 트윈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소환할 수 없는, 이제 막 전개하지 말라는 뜻이죠. 용병으로 쓰지를 말라는 뜻이죠. 이빌 트윈만 뽑으라는 뜻입니다. 효과 보면은 뭐 패 하나 버리는 게 좀 코스트가 크긴 한데 그 외에는 무난무난한 효과고요. 우라라만 잘 안 맞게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드 뭐 속공 마법이라 가지고 타이밍 맞춰 쓰면은 어떻게 잘 될 것 같아요. 자, 엔디미온, 릴라. 아, 릴라는 충분한 것 같아. 이제 패럴레 하나 좀 나와도 되지 않을까? 채널 어리석은 중장, 또 중장 하나 더. 사이버스 가제트, 마기스토스, 크롤리. 이거는 이제 얘도 이빌 트윈 카드군이, 아, 얘는 이빌 트윈 카드군은 아닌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빌 트윈 카드군이라고 해야 되죠. 덱에서 라이브 트윈 마법 함정 카드 또는 이빌 트윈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패에 넣고 자신 필드에 키스킬 몬스터 혹은 릴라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에 대신에 이빌 트윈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넣으면은 릴라도 아까 제가 뽑은 시크릿 얘도 가질 수 있겠죠. 뭐 고성능이고 하나씩 되게 필수로 들어가는 서치 카드이기 때문에 얘는 3장 꽉꽉 채워 넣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아마 이 팩에서 가장 높은 가격을 자랑하는 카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두 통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욕심이 있다면 그 시크릿 패스프레이즈 요거 한 장 더 나오면 좋겠어요. 한 통에 두 개 잘 안 나오지만. 자, 봉프롬 드라코니스. 아, 또 잘못 잘랐어. 아, 왜 저러냐. 마기스 인보케이션 키스킬. 야, 슈렉 구겨 먹었어. 하하씨. 이 가위 자를 때 조심해야 되는데 충분히 조심한다고 그러는데 이래요. 드라이트론 마이너스 메테오니스는 QUA. 전국의 이공계 여러분은 이 문제를 조속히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멀전시 사이버, 문과는 웁니다. 가제트, 드라이트론 루타. 야, 이빌 트윈 챌린지, 페를레 좋아. 중장 나왔고요. 또 노바 나왔고. 종수가 적으니까 보던 애들 계속 보는 것 같아. 이지 게임도 parallel rare. 네, 노멀보다는 parallel rare가 좋으니까. 마기소스, 엔디미온, 아트리아트론, 벤 알파. 아, 이거 슈퍼 레어네요. 성군. 이거 시크릿 레어 안 나오나 이제? 아까 한 장 나오고 나서 뭐 안 나오는 통도 있을 것 같아서. 크롤리가 페레, 봄프롬. 아, 이렇게 두 번째 통은 그래도 라이브 트윈 좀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요. 마지막 통에서 좀 잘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전 나중에 한번 뜯어볼게요. 잘 안 잘린 것 같으니까. 아, 그리고 크로울리, 드라이트론, 마기소스 인보케이션, 이빌 트윈 이비지 게임. 중장, 아유, 중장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드라이트론, 마기소스. 아야, 안 나와? 어디 있는 거야? 아, 아닌데. 아! 파으람! 좀 불닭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약간 좀 맛있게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슈레는 이블 트윈 슈레가 아닌 것 같은데. 아, <laughs> 니나루루 아까 나왔죠? 없어? 아, 하나네. 아까 안 뜯어진 거엔 있겠죠. 여기는 있겠지? 어! 링크 몬스터 100%? 마기스토스 메이든? 아르테미스? 이게 신성 마후 셀레네 리즈 시절인가요? 되게 예쁘고 귀엽게 생겼는데 제가 원하던 라이브 트윈은 아니네요. 패스하겠습니다. 뒤에 이거 얘 라이브 톤 맞는 거 아니야? 이블 트윈. 그래, 이래야지. 이거 이제 한 장 나왔네요. 큰일 났네. 이블 트윈 키스킬. 아, 효과는 이제 아까 릴라랑 비슷한데 얘는 드로우하는 효과거든요. 드로우하는 효과고 그 외에는 서로 특수한 하는 거나 같이 특수한 했을 때 걔가 다른 카드가 있으면 드로우하는 거 동일합니다. 이 카드도 반드시 필요한 카드라서 필요했는데 이제 하나 나와가지고 더 이상 나오지 않으면 덱을 짜기가 매우 어렵게 됐습니다. 이블 트윈 짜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다 건다. Super rare, super rare. 와, 이게 두 개 와, 이쁘긴 한데 더 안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더 안 나와도 돼요. 이거 라이브, 아, 이블 트윈 키스킬 뭐 겹쳤네 또. 아, 그래도 한 장 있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아, 그래도 감사합니다. 근데 마법 카드가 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법 카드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끝인가? 끝? 끝? 아, 진짜? 아, 와, 이거 짜기 어렵다. 이블 트윈 다 덱 짜보고 싶었는데 역시 모으는 거 모으다 보면 또 되게 짜고 싶어지네요. 요거 전국에 똑똑하신 이공계 분들께서 답 많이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무위키는 찾아보지 않을게요. 저는 영상 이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뵙겠습니다.